기대해 주십시오. 너굴매님 lucky box nice shot. 우리는 라쿤시티 서쪽으로 갑니다. Let's ride. 시작한다. 발전기 한 개 여기. 서독으로 안 끕니다 무조건. 네메시스네. 반대로 벗어날게 일단 나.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이것도? 다행히 일단 아니고요. 안전하게 돌리겠습니다 이거부터. 나 약간 처음 초반에 안 좋은 발전기 돌리고 시작할게. 이건 그렇게 좋은 발전기가 아니거든. 돌리기 너무 좋은 발전기죠. 가자. 나 케이트랑 태어났어. 케이트. 저 케이트랑 태어났습니다. 케이트로. 그쵸? 내 기억에 케이트였거든? 걔들은 못 봤어. 케이트였을 거야 아마. 케이트 맞죠? 저 케이트랑 태어났죠 여러분들. 케이트랑 같이 탈출하기 미션도 있는 거네 그럼 지금. 나 아까 갑자기 나 잊을 뻔했어. 너무 더 지금 이거 집중하느라고. 케이트, 케이트랑 같이 반드시 탈출하겠습니다. 케이트 기대해라. 내가 탈출을 이끌어줄게. 나는 노미더로 발전기 무조건 많이 돌려줄 거야. 캐리해줄 거라고. 이연탈 가자. 케이트 발전기 너무 좋다. 네메시스 단점은 뭐야? 오니처럼 초반 페이스가 느리다는 거예요. 네메시스 초반 페이스 느리면은 나중에 그냥 걷잡을 수 없다. 발전기 못 돌려 나중에. 이 단계 삼 단계 찍으면 뭐해. 일 발전기인데. 네메시스의 템포를 무너뜨려 버리겠습니다. 케이트 어그로 조심해라. 케이트 터널 조심해야 돼. 케이트 위험해. 게다가 발전기 안 뭉치기까지 해줘야 되는 난 사명이 있다 일단. 에이다까지. 일단 한 개 온. 킬러 어딥니까? 난가? 에이다구나. 공포 범위가 되게 큰가벼? 이발입니다. 이발 여러분들. 이발이야 이발. 저기 하나. 저기 내가 한 개 돌렸지. 케이트 게 어딘지가 좀 중요하긴 함. 이거 돌리면 좋긴 하거든 센터 거. 어디 임 돌아간 거 방금? 케이트 좋다. 위에구나. 돌려버려 그럼 그냥 이거 그냥. 빠지라.
욕심내는구나 킬러. 음. 빠지라. 나 여기 뒤로 빠질게. 사호제구나. 와. 너 여기로 오는 거임? 이소코제? 단목? 이건 또 뭐야? 아 진짜 얘는 진짜 억까가 진짜. 아 진짜 이거는 진짜 억까 아니냐 이거는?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거는. 아. 아 <laughs> 진짜 억울하네 진짜. 아 이거 돌렸으면 게임 끝인데 그냥. 나 저기 멀 발전기 한 개 저기가 제일 돌리기 좋긴 해요. 여기 브라뉴 내가 썼거든. 과충전 조심해라 얘들아. 발전기 돌아간다고 해서 이기는 거 아니야 지금. tunneling tunneling 할 것 같은데 이거. 환자 여기 없고. 저기서 어그로 끄는 게 좋아 보여요 일단. 왜냐면 저기 그게 있기 때문에. tunneling 한다 한 표거든 난 무조건 일단. 해도 살아야 돼. 그치, tunneling 하지 당연히. 다행히도 여기 이소코제랑 다 있고 그림자호제랑 있어서 좀 시키고 찾기가 힘들다는 게 단 장점인데, 내가 비공개도 있고 지금 감염도 안 됐고. 한 바퀴 더 돌고 앉아서 피해주고. 아직 이 단계도 못 찍지 않나 이 사람? 됐고 됐고. 나 비공개니까. 됐고. 게임은 끝날 것 같거든? 됐고. 내가 그림자 호제에 이거라서 찾기가 되게 힘들 거야 지금. 그림자 호제에 내가 지금 노미더라서 소리가 안 들리거든 거의. 놓쳤어요 결국에. 사호제 고트야 진짜. 케이트 어그로 바뀜.
너무 괜찮네. 이제 열어라. 케이트 살려야 되는 거 알지? 나 오늘 뭐 나쁘지 않다니까 생존자도. 올해, 오늘 오래간만에 알지 여러분들. 노미더 이 연째입니다. 위에 일 승 보이시죠? 나 이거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 그건데 진짜. 나 일주일에 한 번 오는 오늘 어그로 대박날이야. 온다. 케이트 콜. 빨리 와. 케이트 손잡고 가자. 네 명이 같이 탈출할 수 있겠네요. 손에 손잡고. 케이트 빨리 와. 케이트 teabagging 하지 마. 벽을 넘어서 빨리 와. 케이트 빨리 와. 마, 와 빨리 와. 케이트 같이 나가려 기다리잖아. 손에 손잡고. 끝까지 안 나가네 저 케이트. 그냥 좀 가죠. Yes yes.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연탈까지 케이트랑 같이 탈출 컷! 보였습니까? 어디야 맵은? 맥밀란이 많이 나오긴 하네. 질식이 구덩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 개인적으로는 고통 제철소나 다른 곳보다 훨씬 좋아라 하는 맵입니다. 첫억으로 끊어도 돼. 여기는 그냥 버틸 수 있으니까 내가. 킬러는 종구. 빨리 돌리자 발전이. 그러면 여기 안에 있나요? 있네. 여기 오면 죽는데 근데. 발전기 돌려 얘들아. 마부 돼지 운영일 줄 알았는데 마부가 없네. 종구가. 종구가 마부가 없는 건 오래간만인 것 같은데? 그죠? 아니 좌우제는 자꾸 누가 까는 거야 아까부터. 이윤진이 누워버렸다. 또 사오제가 있네. 라쿤 사오제가 달달했는데 말이죠. 마부 원감이 없는 종구라 올만하네요. 여기도 제일 잘 보일 거거든요 여기가. 와 이걸 노미더한테 안 오는 건 뭔 깡이지? 뒤로 오나? 보안 쪽으로 갔다. 컷 페트롤로 갔네요.
반부조 소리가 안 났죠? 그죠? 반부조 소리가 났네? 그게 되나 그게? 반부줄이 있으면 뭐합니까? 안 맞아줘 버리는데. Yes, yes. Yes, yes. 아, 이거를 맞네. 이거 안 맞음. 프렌치 컷! 그거야. 비토리오 믿었다. 그거야. 너무 잘했다. 다음. 큰 집에서 끝내줄게 그냥 내가. 반보도가 있으니까요. 그죠? 야, 여기 빠르냐 근데? 회복력? 여기 벗어나 줄게 얘들아. 발전기 마무리 좀 해라 일단. 넘으면 넘겠죠. 반보도니까. 그죠? 아, 근데 판자가 왜 여기. 아, 죄송합니다. 에, 나 모르겠다. 됐어. <laughs> 오케이. 야, 이 정도면은 한 개 돌아갈만 하잖아 발전기? 이 정도면은 그래도 비토리오 잘했, 너무 잘했다. 비토리오 진짜 예리했고요. 야, 다필 레베카 발전기 잡아, 발전기 잡아. 호재 그만 깔아 이제. 호재 그만 깔아 마. 하지만 좋았다 호재. 좋아. 원감을 맞았네요 이번에는. 원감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얘들아 발전기 잡아 마. 터널링 당하면 난 thank you긴 하지. 자, 한 대 맞았고. 나한테 오면 나한테 오면 나 비공개 아껴놔야 되거든. 그렇지. 내가 어그로 끌어주는 게 맘 편하거든. 또 찼어?
선택을 해야겠는데 이걸 돌리지 않으면은 그치 나한테 오네 그치? 비공개로 어그로 끌지. 이걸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난 어차피 돼지퍽 상관없거든. 야, 진짜 안 나쁜 거 같은데 이거? 있네 있네 있네. 나 인내도 먹었다 지금. 인내. 야 여기 오면 무적이야. 나 인내 떴음? 나 인내거든. Yes! 야 이 정도면은 좋은데 나 진짜? 반부질 저기 큰 집에서 지금 작집 나왔어요. 반부질. 늦었지 그러면 이제 이미 넘었어요. 일단 확인. 다시 여기 넘을 거지 나 그러면. 종구의 약점을 샅샅이 끌어내주마 내가. 커버! 맵이 잘 뜬 거 같으면서 안 떴단 말이지 그치? 왜 안 오지? 오케이 확인이요. 얘들아 아직 이 발전기 남았어 근데? 노미더 공호 괜찮네 그치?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치? 발전기 기회만 줘봐. 내가 회복력으로 녹여줄게 얘들아. 어 근데 레베카가 좀 안 도와주네. 센터 발전기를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좀 약간 발전기 스피드가 약간 지금 delay가 빠졌어요. Delay 빠졌음. 이윤진 뭐해? 안 구해? 어 구해 구해 구해.
힐 해줄게. 호재로 와, 호재로 와, 호재로 와. 니 호재잖아 이거. 천천히 하자고. 잘하고 있어. 잘 끌고 왔어. 근데 우리 아직 삼, 삼 걸밖에 안 됐어 일단은. 그건 좋은 점이다 분명히. 올려 그냥 이거. 이윤진 발전기 반 돌아갔고 지금. 이윤진 여기 오면 힐해줄게. 이번 판은 종구 상대로 괜찮았습니다. 맵이 저기가 창문이 잘 떴어. 환자 라인 와우. 일 대일, 일 대일이다. 환자가 창문이, 환자는 별론데 저기 라인 가운데 창문은 잘 떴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회복력이 있으니까 탈출 괜찮은데 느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은근 도움이 되네요 사호재가. 이윤진 큰 집일 듯? 안 봐도 그치? 일단 어그로는 노미더 든 거에 일단은 걸맞게 끌었습니다. 맞습니까? 무조건 여길 거고요 큰집. 종구가 한번 올만한데 빅토리아한테 꽂힌 것 같군요 일단. 됐어. 왜 누... 빅토리 쟤 누운 거예요? 어떻게 된 거임? 플롯 트위스트인가요? 방금 누... 평타에 맞아 누운 거 맞아? 걸고 온다라 확인입니다. 플롯이지 플롯 그치? 캠핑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도움을 줄 수도 있거든. 빅토리아 힐해주고 이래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 해줄게. 일단 둘이 가야 돼. 레베카 좀만 이따 가라. 레베카 좀만 이따가. 시간이 좀 없는 건 맞긴 한데 괜찮아. 그래도 시간이 천천히 가. 혼자 가는 게 낫지. 와, 레베카 그냥 혼자 가서 구해버리는. 야야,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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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나갈만한데 이러면? 열 개야 그냥. 와우! 나이스! 비토리오 마지막에 길막 좋았다. 캐리! 비토리오 잘했다. 오케이! 아, 노미더 정신 정신 착란. 탄목 탄목. 야, 이 정도면은 괜찮았다 그치? 만물이구나. 와우. 램킨 레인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게. 여기 발전기 안 돌립니다. 어그로 걸리니까. 여기 발전기 없고요.
집중. 그렇지. 자리나. 아, 이 발전기 너무 좋아 보이는데? 피그네. 야, 센터에 발전기 두 개 뜨는 거 실화냐 이제 헤든필드에서? 야, 앞에, 앞에 센터에 두 개예요 여러분들. 너무 무서운데? 와, 엄청나네. 그치? 헤든필드 이 정도 아니었는데? 이거 좀 위험할 뻔했습니다. 야, 헤든필드가 센터에 발전기가 두 개 뜨는구나 이제 여기 도로에. 이거 무섭네. 이거 무섭습니다. 일단 고. 킬러는 피그입니다. 피그 어그로가 괜찮네. 자리나 어그로가 굉장히 좋네. 미카엘라 돌렸고. 위에 발전기 있습니까? 있을 것 같아요. 팽민한테 커버 좋았고요. 아, 킬러가 저것만 지켰으면 위험했죠. 나이스. 큰집. 일단 돌리고. 팽민도 어그로가 좋네. 오, 그냥. 어, 왜 여기로! 와, 이걸 여기로 온다고? 와, 이걸 여기로, 와, 이거를. 실수 좀 있었다, 이거. 인정한다. 제가 좀 못했습니다. 와, 뚝배기 풀어야 돼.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단 확인. 저 라인 발전기 돌리긴 해야 되거든? 뚝배기 풀고 생각하자, 일단은. 알지? 지금 고맙다. 미카엘랑 이미 너무 잘해서 나만 잘하면 돼, 그냥. tunneling 할 수 있거든요? 내가 해줘야 돼, 이거. 내가 해줘야 되는 게 나는 그거거든, 지금. 비공개거든. 킬러가 tunneling 할 거 대비해서 비공개 들고 온 거잖아, 우리가, 그치? 킬러 무조건 짜증나게 해줄게, 여기 쌍창때 돌아가지고.
미카엘라 확인 걸렀어요. 비공개 있으니까 걸을만 하지. 여기부터 일단. 부품 상자 있음. 비공개가 이걸 풀어도 유지가 됩니다. 처음 이발전기는 굉장히 좋았어 얘들아. 한번 try one. 비공개니까 맞아주고. 비공개니까 맞아주고요 일단. 소리 안 들리는 거 짜증나지? 에이다라서. 따라오네 이거를. 그지? 일단 뚝배기 완성됐어요. 반부줄이 있구나. 와, 좀 이거 빡세네 그치? Yes! 회복력이다 이게 탄목이라. 됐고. 저는 안 맞아요 이런 거 여러분들. 내가 피그 유전데 이 녀석아. 얘들아 발전기 다 돌려라 그냥. 그렇지. 내가 피그 유전된 녀석아 마. 걸러라 그냥. 따라와서 좋을 거 없다. 됐어. 됐고. 얘들아 오발 해줄게 내가 그냥. 커버가 안 봐줘도 돼. 알아서 할게 내가. 발전기 돌려도 돼. 발전기 돌리고 내가 개고 나가게 나가줘. 쫓아올 것 같은데 이래도. 됐고. 얘들아 한 명이라도 보내자 이거거든. 백유. 왜냐면 또 자, 자 그거 돼야 되니까.
뚝배기가 근데 좋은 뚝배기는 아니야. 자리나 너무 좋았다. 자리나. 빨리 풀어야 돼요. 이제 풀면 탈출할 수 있다 이거. 품상자만 아니었으면 좋았는데. 저기 세 개를 내가 풀러갈 수 있을까? 빨리 가볼게. 시간은 있어. 왜냐면은 이게 애드온이 데스 타이머 같은 게 없거든. 할만하다는 거지. 되는 날이네. 음? 아 설마 뚝배기 또 쓰이는 거 아니야 이거? 환자 없냐 왜 여기? 아 뚝배기 좀만 좀만 좀만. 아우 진짜. 그렇지. 어떻게 쓰자마자 이렇게 잘 오니? 또 뚝배기 인생? 하지만 내가 풀 수 있다, 그치? 친구들이 잘하니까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오히려. 여기는 일단 안 풀릴 거고 첫 트라이는 안 풀립니다, 안 풀립니다 거의. 나라도 죽이자 이거 같은데 킬러가. 얘들아 나 구하고 나가줘야겠는데? 다행인 건 제가 노미더라는 거죠 일단은. 응. 얘들아 일단은 출구 열지 말고 천천히 하자 천천히. 내가 노미더라서 지프라 할 순 없어. 내가 노미던 걸 잊었나 보구만. 출구 위치 파악해주고 가면 됨. 아으 진짜. 빠지라. 오 잘 참는다 팽민. 잘하네. 내가 개구로 나갈 수 있을까? 일단 킬러는 날 뚝배기를 못 풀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그치? 커버링. 그렇지. 무조건 커버 들어올 거고. 친구들이 나가줘야 되거든? 아니면 내가 이렇게 계속 노리는 거면은? 와, 킬러 완전 나한테 꽂히긴 꽂혔다 확실히. 됐어. 얘들아 나갈 준비해줘. 개구로 나가는 수밖에 없겠는데 이거는?
뚝배기 풀고 싶어 해줘. 아, 단무지를 뜯지, 이 사람. 아, 근데 진짜 고맙다, 이렇게 해주는 거는. 진짜 고맙다. 친구들 진짜 고맙다. 풀어볼게. 아, 내가 어그로 오 초만 더 끌었어도 이럴 일이 없는데. 그치? 진짜 고맙다, 얘들아. 와, 진짜 오늘 되는 날이다. 와, 이트 두 번 뭐야 이거. 야, 풀면 알람이 가나요 근데? 상대방도 내 소리가 안 들리는 건 마찬가지잖아, 그치? 얘들아, 얘들아, 나 출구 어딘지 몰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운 너무 좋긴 하다, 그네. 여기네. 열고 나갈 수 있을 듯, 잘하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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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패드 사랑해요. 버스! 버스와 림스 럭키. 와, 이틀 만에 두 번 푸는 거 실화냐, 진짜? 오! 야, 진짜 버스 지대로 받았다, 이거는. 와, 데스타이머인데 왜 이게, 왜 이렇게 느렸죠? 나 운 진짜 좋았다.